자신의 흔적이 남지 않는 곳만 찾아다니는 그는 방황하고 있는 걸까? 거울 앞에서 블루체크 셔츠를 입고 복잡한 거리에 들어선 사나이. 언제부터였나 대화를 끝내는 사람이 돼버린 게 사람들은 그의 수다에 관심이 없네요. 귀찮은 사람이 돼.
다른 분들에게 또 뭔가 뻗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걸 가지고 아트로 엔번길이라는 프로젝트명을 가지고 시작하였습니다. 그냥 하나의 예술을 지속적으로 해나가면서 거기에서 뭐 오늘 하루에 하나 책 한 줄 읽기, 그런 전달자의 역할을 999번 길을 만들어내자. 그럼 또 그 길에서 또 이제 많은 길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악의 큰 재미는 함께 연주하는 것. 조화로운 해결책을 찾기 위한 끝없는 과정. 때때로 독립적이면서도 다른 의견들과 함께 어우러지는 방법을 찾게 되지요.
문학을 사랑한다는 공통점을 지닌 청년단체로 읽고 쓰며 글을 매개로 한 정서적 교감을 중시하는데요. 좋은 기회가 매니아팀과 맞닿게 되어서 이렇게 공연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모쪼록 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플룻을 전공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예술을 하는 것에 대해서 멋있다고 그러고 어떻게 하냐면서 예술에 대해 굉장히 어렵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아마 예술을 음악이나 미술 같은 장르나 기술이라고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친구한테 했던 말이 예술이 별거 아니다. 나뭇잎이 바람에 흔들리는 것만 보고 느끼는 것도 예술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친구가 그 말에 굉장히 감동을 받고 본인이 가지고 있던 예술에 대한 생각이 깨지는 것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아, 예술에 대한 생각의 틀만 깨뜨려주면 사람들이 훨씬 편안하게 다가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렇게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부산의 청년 예술가들을 함께 협업을 하고 시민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가장 먼저 만들어지게 되었고, 이번에 지원하게 된 유니아 팀은 그 헤르츠아트 컴퍼니 안에서 작곡하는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만들어진 팀인데요. 여기 적혀있는 대로 작곡 문화예술 분야 청년 커뮤니티로 부산의 몽마르트 언덕, 몽마르트 언덕 아시죠? 몽마르트로 이어나가고자 저희가 한번 기획해 보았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예술은 보이지 않는 걸 느끼고 그 보이지 않는 걸 느낀 내 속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전하는 거라 생각해요. 저는 사실 자연 속에서 조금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유를 항상 자연으로 많이 들게 되더라고요. 근데 내가 나뭇잎이 흔들리는 거를 봤을 때, 꽃이 비를 맞는 걸 봤을 때 느낀 내 안의 것들을 다른 사람들한테 표현하기가 어렵잖아요. 언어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사계라는 곡을 쓰면서 막 심오하게 고민 안 했어요. 사계에서 저는 사계절 중에 봄을 가장 좋아하기도 하고 봄 계절이 가장 따뜻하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한국적인 느낌을 좀 살리고 싶어서 이제 가야금 그리고 해금 그런 악기를 이용하고 그리고 약간 미래적인 사운드, 신스 소리를 좀 더 같이 곁들여서 이제 곡을 좀 더 분위기를 너무 한국적이지만 않게 좀 더 방향성을 좀 더 새롭게 잡아보려고 이번 곡을 이렇게 쓰게 됐습니다. 어떻게 마음에 드셨나요?
저는 쓰게 된 의도 자체는 그냥 계절 자체가 계속 계속 다음 계절은 괜찮겠지, 다음 날은 괜찮겠지 이런 식으로 막연한 기대를 걸고서 넘어가는데 또 그렇지가 않죠. 그러고 다시 또 봄이 오고 이러한 반복을 좀 끊고 내가 좀 바라고자 하는 이상향이랄까요? 뭐 꿈이랄까요? 어떤 사람이랄까요? 그 사람에 맞춰서 내가 그런 계절에 살아가 보겠다. 너가 걸친 옷가지로 계절을 더듬을게라는 시어를 썼던 것 같은데, 근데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 사람에 맞춰서 또 계절을 더듬으며 살아간다 하더라도 또 똑같이 좀 부족한 부분이 보이고 힘든 날이 있고 하지 않을까 싶어서 거기에 대해서 그냥 담담하게 한번 써내려 가봤던 것 같습니다.
예술가들이 먼저 내가 예술가구나라는 걸 좀 먼저 인지가 되어야 된다 생각을 해서 그 예술가들의 모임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하나는 작곡가 모임, 하나는 첼로 친구들만 모아가지고 같이 이제 거긴 커뮤니티 느낌보다는 팀이 된 거죠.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예술가들의 스스로 모일 수 있는 그 결합체들을 만들어내고 커뮤니티를 만들어내서 하나의 길들을 뻗쳐나갈 수 있는 길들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은 이제 이분들이 시민들에게 다가가서 그 예술, 내가 느꼈던 것들, 이거 커뮤니티 하면서 느꼈던 모든 것들을 전달해주고.
각자에게 주어진 시간은 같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는 모두 달라요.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과정을 잘게 나누어 한 걸음씩 나아가는 방법을 배워봅니다.
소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글을 쓸 때 주제가 어른이었거든요. 그때 그래서 어른이란 무엇일까를 되게 많이 고민을 해봤었는데 이상하게 나이를 먹고 성인이냐고 물어보면 성인이지라고 해도 어른이냐고 물어보면 약간 고개가 갸우뚱해지는 게 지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주변에 있는 어른들을 좀 많이 보고 글을 썼던 것 같습니다. 자칫 좀 어리게 보이지만 무모하게 꿈을 도전했던 그런 사람도 있었고 각자 자신의 삶을 책임을 지고 묵묵히 살아가는 그런 어른들을 응원하고 싶어서 글을 썼고 마지막에 노인이 말했던 것처럼 저희가 별을 가지지 못하더라도 그 별이 닿는 순간이 가득한 그런 삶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쉽게 다가갔으면 좋겠어요. 예술에 대해서. 정말 별거 아닌 거에서도 느끼고 그것을 감상하고 그 안에서 또 내 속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표현하고 이런 것들을 좀 하고 싶은데, 예술에 대해서 내가 오늘 했던 예술, 나에게 오늘 한 예술은 뭐였나? 예를 들면은 창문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걸 감상했어요. 그때 내가 어땠어요? 이러한 사소한 것들을 일상적으로 나누면서 하는 그런 예술 활동들을 좀 하고 싶어요.
네, 안녕하세요. 너를 보면 별이 떠올라를 작사한 김수현이라고 합니다. 우선 되게 짧은 문장의 시였는데요. 이거는 제가 별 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냥 밤에 이렇게 하늘 올려다 보면은 밤이 되게 어렸을 땐 저한테 되게 무서운 존재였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밤이 기다려지고 약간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별을 좋아하다가 어느 날에 별을 보는데 갑자기 달이 밝아지면서 별빛들이 사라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아, 별이 온전히 빛나는 하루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짓게 된 시라기보다 문구에 가까운 것 같아서 문구입니다.
<laughs> 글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 마음에 와닿아서 그 별을 보고 글을 쓰게 되었는데요. 글 쓰신 작가님께서 어떤 누군가를 생각하면서 별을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특별한 누군가를 <laughs> 마음속으로 생각하면서 반짝이는 거를 좀 담으려고 노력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눈높이에 맞는 음악이 필요하듯 인생이란 여정에도 편곡은 필요합니다. 길은 찾고자 노력하는 자에게만 허락된 오아시스. 때로는 신념으로 나아가기도 하고 때로는 융통과 결단으로 돌아가야 할 때도 있습니다. 내 안의 울림을 헤아려 보는 것에 익숙한 만큼 나를 돌아볼 수 있습니다. 인생에도 편곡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귀찮은 사람이 되기 싫어. 쓴 웃음만 삼키네. 따분한 사람이 되기 싫어. 헛기침을 흘리네. 그래도 언제나 어디나 나타나는 그림자맨, 그림자맨. 자신의 흔적이 남지 않은 것만 기웃거리는 그는 사라지고 있는 걸까. 거울 앞에서 몇 가닥 남은 머리를 정리하고 복잡한 거리에 들어서는 사나이.